여러분, 이란 핵시설 공습 직전 고농축 우라늄이 옮겨졌을까요? 트럼프 타임라인에서 속보 전해드립니다. 최근 미국이 이란의 핵심 시설, 포르도 등 세 곳을 대규모로 타격했습니다. 그런데 일부 위성사진에서 공습 전 차량과 트럭이 포착되면서 이란이 우라늄을 미리 옮긴 것 아니냐는 의혹이 나왔죠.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아무것도 반출되지 않았다, 차량은 단순히 작업용이었다고 직접 반박했습니다. 우라늄을 옮기기엔 너무 무겁고 시간도 오래 걸린다고 강조했죠. 하지만 미 언론과 일부 정보기관에서는 이란이 일부 우라늄을 이동시켰을 가능성을 여전히 제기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현장 타격은 성공적이었다는 백악관과 이스라엘, 미 국방부의 공식 입장도 있지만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진실은 무엇일까요? 앞으로도 트럼프 타임라인에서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국제뉴스 꼭 구독하고 함께 지켜봐주세요.